십간 중에 병화라는 것은 양 중에 양이다라고 책에 써 있는데 도대체 양 중에 양이 뭐야? 이렇게 하면 병화는 포기하지 않는 게 병화예요. 7전 8기라고 하는 말 자체가 병화가 있어야 가능해요. 자, 선생님들은 후련하게 할 말 다 해봐. 후련하게 행위 다 해봐. 나를 한꺼번에 다 드러낼 수 있는 힘, 이게 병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하고 함께 할 줄 아는 게 병화예요. 그럼 선생님들은 병화는 상대방이 나를 봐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를 안 봐주면 왜 나를 안 보지? 선생님들이 병화가 없는 분들은 상대방이 나 보면 뭐 묻었나? 이렇게 생각하죠. 병화가 있는 사람이 상대방이 날 보면 이쁜 건 알아서. 자, 짜장면을 갖다 여기다 묻혔다고 칩시다. 묻혔다고 칩시다. 병화가 여기 보면 사람이 짜장면 묻었다고 얘기해주고 싶은데 사람들이 나를 보는 이유가 그냥 내 생각대로 여기 묻혀도 전혀 그거 묻었어요. 그러면 그냥 묻으면 닦으면 돼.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 나에 대한 관심이구나. 아이, 병화의 사고는 그런 거예요. 근데 선생님들은 이렇게 병화가 없는 선생님들을 갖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내가 뭐 묻었나? 뭐 잘못했나? 어? 선생님 병화 있어요. 병화, 시상에 병화 있어요. 보면 아유, 사람 볼 줄 아시네 이렇게 생각하시네. <laughs> 병화 없는 사람들 여기구나, 없구나. 보면 뭐 잘못했다, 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쩌라고 이런 얘기하는 거야. <laughs> 이게 병화다. 자, 시절, 4월 병화 같은 시절도 그렇고 정신도 그렇죠. 때와 정신과 같이 일치됐으니까 그렇죠. 근데 선생님들이 이제 반대로 얘기해봐요. 겨울의 병화는 다 유별한 시절에, 다 유별한 시절이죠. 떨어져 있는 시절이죠. 유별했다는 얘기는. 그런 거의 병화, 어? 같이 하려는 마음이죠. 선생님들이 이렇게 낙담하는 거, 겨울이라는 자체는 겨울에 수가 있다는 일은 계속 차분해지고 낙담하는 마음을, 내 마음을 업시킨다는 얘기예요. 업시키는 거. 그러니까 희망을 잃지 않는 거. 그런 것들이 병화가 작용한다. 봄의 병화는 수생목을 이끌어서 학습을 하게 하고 목생화를 통해서 사회 진출을 갖다가 준비하는 장래 희망과 꿈과 같은 거고요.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삶의 의지, 생의 의지, 마치 시베리아에서 인도까지 탈옥수가 탈옥을 해갖고 어떻게든 자유를 찾아서 떠난 영화 하나가 있었을 거야, 옛날에. 이런 것들이 겨울의 병화예요. 어떻게든 자유를 찾으려고 하는 거. 그게 겨울의 화예요. 그럼 선생님들이 이렇게 얘기하지만, 자, 겨울이라는 자체가 수가 왕한 사람이 내 옆에 병화가 있는 사람, 여기 선생님이 병화, 병오년생이죠. 병오년생이 있다는 얘기는 이분은 계속 희망을 잃지 마, 희망을 잃지 마 이렇게 하고 살죠. 그죠? 근데 겨울에 수확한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서 뭐해, 이렇게 살아서 뭐해, 이렇게 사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음양이라고요. 그래서 사람이 내가 없으면 내 옆에 사람이 반드시 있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 그래서 공동생활 같이 살았을 때 경쟁력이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춘절에 모광한 분이 수생목에 대한 것 자체를 갖다 이제 공부해야 된다. 남편분이 병화니까 그래도 좀 알아야 되지. 당신 자꾸 답답한 소리 하면 내가 속 뒤집어져. 공부 좀 해. 김병우 학원 잘 갔어. 가서 공부 좀 제대로 해갖고 와. 모광명절에 화가 없으니 옆에 있는 사람이 자꾸만 격려와 칭찬 속에서 내가 수생목도 하고, 장래 목적 두고 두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하절 자체도 똑같다. 하절 같은 경우도 화가 와. 벌써 하절이라는 것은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병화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멈추지 말고 계속 움직이라는 뜻이에요. 여름의 병화가 뭐냐? 사오미월절기의 병화가 뭐냐? 멈추지 말고 계속 돌아가라는 뜻이고 움직이라는 뜻이에요. 서는 순간 죽는다. 다람쥐 쳇바퀴가 멈추면 안 된다. 계속 돌아라. 돌아라. 움직여라. 선생님들이 여름 병화 하나만 탁 투간대봐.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너는 엉덩이에 밤송이가 찔렸냐? 잠시도 안 앉아있고 빠시락거린다고 그러죠. 제가 표현이 우리 충청도 표현인데 엉덩이에 밤송이 꽂힌 눈처럼 왜 이렇게 잠시도 가만히 안 앉아있냐? 쏘다니냐? 움직이냐? 이게 여름의 화예요. 그래서 여름에 화가 있는 분들, 병화가 있는 사람들은 앉지 않아요. 눕지 않아요. 저녁 때 잠을 한두 시간 잤어. 두세 시간밖에 안 잤어. 그럼 낮에 현장에 가서 일하시는 분이 밥 먹고 한 30분, 1시간 잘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도 그 시간이 아까워서 못 자고 주변의 시장을 구경하는 게 병화가 있는 분이에요. 아깝다는 생각이 팍 들어와. 그러면 두세 시간밖에 안 잤잖아. 그러면 자야 되는데도 못 자고 병화가 있으니 그 시간을 이용해서 현장 일하시는 분이 그 동네 사람들은 어떤 거 먹고 사나 그게 궁금해서 둘러보고 하는 게 그게 병화가 많은 사람이에요. 항상 궁금해. 뭐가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
그거 하지 말라고 해도, 선생님 무화과 따먹지 말라고 해도 그거 따먹고 마는 게 병화예요. 그거 그대로 해야 돼. <laughs> 그럼 가을 병화 같은 경우는 뭐 하는 것 같아? 가을 병화는 곡식을 익게 하는 것은 정화고, 곡식을 당도를 높이는 게 병화예요. 병화는 당도를 높이죠. 예. 이제 곡식으로 얘기할 때는 이제 보통 근데 가을에 그 병화가 하는 역할은 내 할 일에만 집중되어 있는 금한테 상대가 원하는 것을 알게 하죠. 가을금은 내 할 일에 집중되어 있어. 늘 내 할 일에 바빠. 그 병화라는 것은 상대방의 요구와 상대방이 바라는 마음을 알게 해. 그래서 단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단련. 그럼 가을 병화가 안목이 좋죠. 그래서 가을 병화가 관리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인사를 잘 다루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상대를 잘 봐야지 상대방을 잘 다스리지. 자, 춘하추동 이렇게 병화의 용도를 잠깐 설명했는데 뭐 잠깐만 연습을 해보시고요. 좀 더 보는 선생님들이 학자. 병화는 갑을목을 키우는 용도인데요. 병화가 갑을목을 키운다는 것은 일이 있는 거예요. 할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병화가 갑을목이 없는 사람들은 키울 게 없죠. 그러면 이런 사람을 보고 어떻게 혼자 바쁘죠. 그래서 병화가 있는 사람이 목이 없는 분들은 나이타 부싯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번쩍번쩍 하니까. <laughs> 그리고 성질도 번쩍번쩍해요. 급해요. 그래서 갑을목을 키워야지
근데 저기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건 할 일을 만드는 쪽인가요? 네.
내 할 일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내 할 일이 남한테 주어지는 건지 내가 찾아서 하는 건지.
찾아서.
찾아서요.
선생님들은 좋은 질문이에요. 주어지는 거냐 찾아가는 거냐 이렇게 찾는 거예요.
산.
자, 그럼 병화가 갑을목이 없는 사람들은 일이 안 보이죠. 선생님들이 일이 안 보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아, 여자분이 병화가 있는 분이 갑을목이 없으면 거실에 소파에 먼지가 쌓여도 그게 안 보이니까 얼마나 행복할 수 있어요. 난 누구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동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선생님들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런 사람도 있어. 그냥 안 보여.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누군가 오게 되면 할 일이죠. 그 사람은. 혼자서는 일이 없죠. 그죠? 혼자서는 일이 없잖아요. 누군가 옆에 있으면, 그러면 이제 이런 거예요. 내 옆에 갑목이 왕한 사람이 있으면 병화가는 그 사람한테 할 일이 주어졌죠. 그 사람한테 뭔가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죠.
자, 병화가 있는 분이 다시 얘기하지만 갑을목이 없는 사람을 편의점을 하는 사람인데, 편의점 학생, 이게 알바가 왔는데 병화가 있는데 갑을목이 없는 사람이 됐다 놨어. 딱 캐셔만 하고 물건 빠진 거 못 채워놓고 재고 정리 잘 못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왜 지랄이야 나한테 자꾸, 그죠? 이 친구 입장에서는 주인이 꼰대죠. 갑을목이 있어야지 지속적으로 빠진 거 채워놓고 뭔가 이렇게 해놓고 이걸 있는 상태로 원상태로 돌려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병화가 없이 있었을 때 이렇게 목이 없는 사람들은 시킬 때 하는 거고, 시킬 때 단순한 거 하는 거고요. 경력과 이력이 없는 걸 말하는 거예요. 병화가 갑을목이 있는 사람들은 갑을목이 자꾸만 쓸데없는 감정 노름 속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 요점 있잖아요. 요점. 프로근성, 요점 이런 것들이 안 나와. 그래서 병화가 갑을목이 없는 게 훨씬 젠틀해. 오히려 나이스한 거는 병화지. 갑을목 없어야 돼. 쉽게 잊어버리고 뒤끝 없고 이렇게 젠틀해. 그게 갑을목 없는 거예요. 자, 구분할게요. 이제 병화 같은 경우가 을목이 있는 사람들은 선생님들이 여운과 잔상이라는 것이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여운. 길들여지는 것도 <laughs> 여운이잖아요. 그게 목이죠. 예. 병화가 갑을목이 없어야지 젠틀하다는 얘기는 밖에 딱 나가는 순간 남의 편, 집에 오면 남편. 적응 안 된 거, 적응 안 된 거, 새로울 수 있는 거, 새로운 맛이 나는. 목이라는 것은 마치 병화한테 목이라는 것은 물품으로 따졌을 땐 재고품과 같아요. 선생님들이 주고받는 선물도 같이 하면서 주고받는 선물도 목으로다가 주고받는 것은 병화가 목이 없어야지 말 한마디 한 거고요. 을목이 있으면 반드시 샘샘이 김치에다 주고 이런 거 있어. 김치, 파김치 맛있다고 가져오고 그러는 거 있어. 갑을목이 있으면 반드시 그런 물질을 주고받아.